바다에서 버린 인어공주요? 넌 도저히 안 되겠다, 인어야. <laughs> 어, 아주 객관적인 바다네. 그, 그 바다가.
이런 내 맘을 몰라도 돼. 너는 그냥 곁에 있어줘. 난 단지 너 하나 오직 너만.
좋습니다. 지금부터 최악의 닮을 꽃, 최악의 <laughs> 최악의 닮은, 닮은 꼴 컨텐츠 악플 몸매 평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진행해보도록 합시다. 제모 많이 하셔야겠는데 많이 피곤하셨었나봐요. 또 새치가 있네, 몸에. 자기 사진 보내세요. 어, 이분 귀여우시네요. 아주 귀가 크신 편이군요. <laughs> 주무시네. <laughs> 아니, <laughs> 이거 뭐야. 이거 다이어트 컨텐츠 하는 거 아닌데 before after 보내주셨네. 어, 성공적인 다이어트를. 왼쪽 민트 토핑 올린 도넛 아니야? <laughs> 어, <laughs> 이거 보내. 그러니까 이렇게 찍었다는 것 자체가 되게 귀엽잖아. 어, 뭔가 비싼 시계 같아 여기. 어, 짜증나게요. 음. 매미 몸매. 머리 가슴 배인가요? 어. 자, 핸드폰 떨어뜨릴 뻔했다 제이피지라고. 근데 핸드폰을 약간 유난히 앞에다 두고 살지. 삼각 김밥 몸. 어허.
비상구.
비상구를 비상구로 착각할 수 있잖아. 어, 무궁화꽃. <laughs> 술래가 빠르게 고개를 돌리면 딱 하면 이렇게 되거든. 어, 무게 중심이 안정적인 걸 보니 하급 닌자는 아닌지. 최소 카카시야. 어, 이거는 뭐 그 양궁인가요? 어, 활시위 당기고 싶잖아. 바다에서 <laughs> 버린 인어공주요? 도저히 안 되겠다, 인어야. 어, 아주 객관적인 바다네. 그, 그 바다가. 자, 다음 사진. 어, 상쾌하대. 어. My boy. My boy! My boy. 자, 좋습니다. 오, 이분 같은 경우 다음 분. 오늘 저녁은 미역국이다, 몸매. 미역, <laughs> 바다에서 버린 미역이. 어. <laughs> 아니, 이거 진짜 수학이잖아. 어. 계곡에 버려. 계곡에 버려진 라푼젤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사진입니다. 오. 남친과 금방 헤어진 몸매. 아, 어플로 늘렸다. 어, 비류길리 몸매지. 지난주에 남자친구랑 헤어진 몸매로 결정할게요. 오, 다음 분. 진격의 다리인가요? 어, 이거 진격의 다리. 어, 다리만 백팔. <laughs> 오, 이거 다리! 어, 아, 이시국에 다, 아, 아, 어. <laughs> 이거 있잖아, 그 거인 중에 이제 그 아까 전에 다리는 이제 다, 어, 진격의 다리인데 이번에는 그거 이제 기행종 다리. <laughs> 헐, 졸기보스다. 와, 뭐야?
귀요미.
진짜 찹쌀모찌다. 와, 너무 귀엽다. 미쳤다. 에이, 누나 얼굴 비류길리지? 딱 보니까 이거 얼굴 크기랑 몸이랑 좀 이상하잖아. 얼굴 크기 비류길리 맞지? You like 아니야? 소다상인데 안 봐도 비디오야. 뭐야? 조카 돌잔치. 치마 참 신기하네요. 좋습니다. 뭐지? 어, 어, 김세정 사진 아니고 히쭈인데, 어, you like 상이. <laughs> 드디어 또 이게 더 몸표지 길다. 어. 허허! 우와. <laughs> 평가할 수가 없네요 라고요. 음, 그 와중에 시청자 열 명 늘었네. 니네 썸네일 보고 들어왔지? 에, 어, 어, 아령 뭐 <laughs> 어, 약간 색깔이 아령 같긴 하네요. 어. 오, 그림자 때문에 잘 안 보여요. 몸매긴 하네. <laughs> 흑탕 버블티 몸매요. <laughs> 오? 이 둘 중 누구세요? 제발 왼쪽이래. <laughs> 네가 뭔데 제발 왼쪽이라 그래 임마. 아, 오른쪽이래요. 오른쪽. 오, 뽀현욱 스타일이 끝인가요? 아, 내가 보냈어. 잠깐만. 아니, 사심이라니. 무슨, 아니, 궁금하긴 하잖아요. 사람들이. 오른쪽이면 왼쪽 소개하신가요? <laughs> 어허, 약간 좀 소름 돋는 일이 있으셨나? 어. 아주 닭 같네요. 음. 어, 마지막 아주 그 뚱뚱하신 편인데
찾았던 내 사랑, 내가 찾던 사랑.
왜 안 웃어요, 몸매. 아영이는 웃는 사진이 없어요. 어, 이건 웃네. 아. 자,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누나야, 너 나랑 만날래? 어려도 훨씬 잘해줄게. yeah, yeah. 너답지 않게 놀랐니 이 바보야. 더 이상 썸은 질리잖아.